네, 레디 액션. 늦어서 죄송합니다.
또 지각입니까? 집에 시계 없어요? 알람 안 돼요?
네, 좋습니다. 여기에 네, 요 정도.
기마자세하고 대사하라고? 이렇게 하고? 마시러 갈까?
네. 네.
츤데레는 이렇게 건네야 츤데레지. 원래는 웃으면 안 돼.
맞아요.
컨셉이. 동작만 친절해야지. 웃으면 안 돼, 원래.
네. 액션.
벽돌로 들어갈 거예요? 자, 닦아요.
네, 좋습니다.
그리고 약간 카메라 쪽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변호사님, 저 앉았어요.
그 모델 앞에
생각한 거예요, 생각.
붙일 때 핀을 떼고 이제 대사하는 거예요. 안 붙였을 때는 그대로 하는데,
아, 오케이, 오케이.
그래서 붙이고 여기서 이제 변호. 네, 레디 액션.
변호사님, 아, 저 앉았어요. 생각한 거예요, 생각.
지금 너무 지금 느낌 약간 그런 억울한 표정. 여기서
진짜라니깐요?
네, 컷입니다.
눈 좀 떠진다 이제. 아.
오늘 포스터 의상 컨셉이 어떻게 되세요?
정지. 아직 촬영이 많이 남긴 했는데 잘 찍어가지고 관심이 가는 포스터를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.
저는 자세를 잡고 딱
한번
약간 석호는 감정 없고 좀 차분한 무드로 진행해 주시면 되고, 효민은 좀 버럭하는 지금 좋습니다.
다시 저쪽으로.
<laughs> 네.
이분이 무슨 큰 죄를 지었나.
오케이, 한번 더 볼게요. 테스트, 오케이. 레디.
같이 보는 거지.
오케이, 좋아. 갈게요.
멋있는데 약간 화가 난 것처럼 살짝 나와요. 그래서 약간만 부드러워도 될 것 같아요.
약간 뭐 농담도 좀
잘해봐.
형, 진우 씨는 여기랑도 약간 소통이 있다가 여기도 살짝.
아, 여기도 누가 계세요?
네, 여기도 누가 앉아 있었어.
아, 누가 계세요?
의뢰인이 거기 앉아 있었어요.
돈 더 내셔야죠.
그런 느낌인 거예요.
이야기 집중하고 있다가 제가 전부 다 카메라로 오면은 이렇게 대놓고 보는 게 아니라 왜 카메라? 오, 좋아 좋아.
집중 제일 잘하고 있어요. <laughs> 집중의 왕이야 지금. <laughs> 머릿속이 온통.
오늘 2인도 있고 4인도 있었는데 마음에 드시는 분?
다 같이 찍으니까 재밌어서. 선배님이 재미없다는 건 아니고 그냥 다 같이 찍으니까 재밌어서.
그렇지. 재밌으면 됐죠. 강효민 변호사가 재밌으면 됐습니다.